초등학교, 중학교 4학년쯤? 그때쯤은 그 뭐냐 의류 매장으로 쓰였는데 그 뒤로 그냥 아예 폐가 됐어요.
그렇죠. 여기 근처에서는 뭐 어디 폐가 가자고 하면은 무조건 이쪽으로 가면 솔직히 살짝 섬뜩해.
철거가 됐으면 차라리 좋지. 근데 저러고 비워놓으니까 너무 시끄러워 흉물스럽고 거기 외관상 좀 안 좋지.
시청자 제보를 받고 온 이곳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유방동에 있는 폐건물입니다. 한눈에 봐도 비어있던 시간이 오래돼 보입니다. 원래 이곳은 9년 전까지만 해도 스포츠 의류 아울렛 매장으로 사용됐던 건물입니다. 9년 전 사진에서 나이키, 아디다스, 퓨마 등 스포츠 브랜드 상품을 저렴하게 판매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남은 건 각종 쓰레기들과 위험해 보이는 폐건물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18년 전인 2005년 42년생 이모 씨는 건물 3동과 토지 약 9,000제곱미터를 매입했습니다. 이곳은 원래 낚싯대 공장이었는데요. 이모 씨가 매입한 지 2년 뒤인 2007년 11월에 아울렛으로 탈바꿈해 오픈했습니다. 로드뷰를 보면 오픈 7년 뒤인 2014년까지만 해도 영업이 이뤄졌습니다. 그 후 2016년에는 매장이 싹 빠지고 폐점한 모습인데요. 직접 현장에 와보니 규모가 꽤 큽니다. 바로 옆 웨딩홀 건물과 대비돼 더 으스스한 느낌을 줍니다. 어디 깊은 산속에 있는 건물 아니냐고 할 수 있지만 아닙니다. 이곳은 용인 경전철 고진역에서 걸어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45분 국도와 경안천 산책로도 바로 옆에 있어서 도심 속 흉물이라는 말들이 나옵니다.
철거가 됐으면 차라리 좋지. 근데 저러고 비워놓으니까 너무 시끄러워 흉물스럽고 거기 외관상 좀 안 좋지.
단순히 건물이 비어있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폐건물이 대로변에 위치해 있는데도 시민들의 접근을 막는 어떠한 안전장치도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편하게 누구나 마음대로 이곳을 드나들 수 있습니다. 지역신문에 따르면 2019년 11월에 폐건물 2층에서 노숙인이 숨진 채 발견됐다는 내용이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끝이 아닙니다. 지난해 11월에도 건물 옥상에서 오래전 숨진 것으로 추정되는 변사체가 발견됐다는 기사 내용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최근 4년 새 두 건의 사망사건이 발생한 겁니다. 미관을 해치는 것은 물론 여러 문제들도 생기는 상황. 이곳은 왜 철거가 안 되고 있는 걸까요? 땅집고 취재 결과 폐건물에 대한 문제는 관할구청도 충분히 인지한 상황이었습니다. 폐건물에 대해 지속적으로 민원이 들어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소유주에게 조치를 취해달라고 공문을 여러 차례 보냈지만 아무런 대응도 회신도 없다고 전했습니다. 결국 소유주가 직접 철거를 진행해야 하는 겁니다. 현장에 머물다 보니 한 남성이 폐건물을 이리저리 살피는 것이 포착됐습니다. 혹시 소유주와 관련된 사람인가 싶어서 인터뷰를 시도해봤는데요.
나도 여기 한번 가보라 그래서 왔어요.
혹시 건물주가 아니시면 어떻게 관계된?
예, 아니에요. 아니 그냥 모르는 사람이 여기 한번 가보라 그래서 이게 물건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폐건물이 매물로 나와 보러 왔다는 남성. 중개업소는 폐건물 소유주와 연락이 닿는 걸까요? 인근 중개업소를 통해 소식을 수소문해보았는데요. 뜻밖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매매는 아니에요. 안 파신대요. 임대를 하려고 그러는 건데.
임대면은 이제 철거를 하고 새로 지어서 임대를 하신다는 건가요?
뭐 그 방법도 있고 다시 그 상태에서 뭐 살릴 수 있는 방법도 있고 그렇죠.
건물 상태가 많이 안 좋던데 살릴 수가 있나요?
뭐 안전진단 받아가지고 문제가 없으면은 거기서 뭐 보강 작업이라든지 뭐 하면 되겠죠.
현장에서는 이곳을 대로변에 바로 붙어있는 준주거 지역이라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300억에 사겠다는 사람도 나타났으나 팔지 않았다는데요. 항간에는 소유주가 수천억대 자산가라는 소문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수천억대 자산가가 팔지 않고 있는 이곳, 얼마인지 궁금해지는데요. 인근에서 거래된 경매건을 살펴보면 150m 떨어진 건물이 2021년에 55억에 낙찰됐습니다. 건물 면적 231평에 대지 면적은 595평인데요. 이 거래와 비교하면 약 2,700평인 이 부지는 270억이 넘는 가치가 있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추적 결과 건물과 토지 모두 대출 하나 없는 상태였는데요. 하지만 270억 넘는 가치가 있는 이곳은 폐건물을 넘어서 쓰레기장이 되어버린 모습이었습니다. 벽면에는 그래피티가 잔뜩 있는데요. 최근에 사람들이 다녀갔는지 쓰레기통에는 물감이 버려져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니 마찬가지로 관리가 전혀 안 된 모습이었습니다. 이곳이 청소년들의 탈선 장소로 이용되고 있다는 점도 위험한데요. 직선거리 500m 떨어진 곳에 중고등학교가 여러 곳 있습니다. 현장 인근에서 만난 고등학생들은 실제로 해당 폐건물에서 담배를 피거나 술을 마시는 등의 일탈 행위를 하는 청소년들이 많다고 전합니다.
담배 피러 술 마시러.
아, 뭐 담력 훈련한다고. 담력 훈련한다고 저기 그래서 맨 옥상까지 갔다 오고 그래서 좀 위험하긴 한데.
초등학교 4학년쯤? 그때쯤은 그 뭐냐 의류 매장으로 쓰였는데 그 뒤로 그냥 아예 폐가 됐어요.
그쵸. 여기 근처에서는 뭐 어디 폐가 가자고 하면은 무조건 이쪽으로 가면 솔직히 살짝 섬뜩해.
폐가시요.
뿐만 아니라 건물에는 안전난간도 없고 철근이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 위험이 상존하는데요. 출입을 막을 방법은 없을지 용인 동부경찰서에 문의해봤습니다. 관계자는 지난 3월 해당 폐건물에 대해 우범화가 될 우려가 있다며 용인시청에 통보를 한 적 있다고 전했는데요. 다만 개인 사유지이기 때문에 경찰서에서 직접 펜스를 설치하거나 출입을 막기는 어렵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전국적으로 많은 폐건물이 사유재산이라는 이유로 방치되고 있는데요. 현행법상 강제 철거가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방치건축물 정비법에는 10년 이상 공사가 중단된 상태고 사고 우려가 높을 경우 자치단체장의 직권으로 철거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강제 철거 사례는 재산권 침해 소지 등으로 매우 드문데요.
안전사고 사각지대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지자체의 빈번한 점검과 소유자가 적극적으로 관리하게 하는 방치 건축물에 대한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